서울의 중심 강남. 이곳은 경제와 문화의 중심지로 언제나 활기차고 분주합니다. 그런 강남에도 여유와 힐링을 가져다주는 특별한 장소가 있는데요. 오늘 Hidden Nature Movie에서 소개해드릴 장소는 바로 잠원 한강공원입니다. 잠원 한강공원은 강남구의 번화가인 압구정동, 신사동에 인접해 있고 영동대교에서 동호대교와 한남대교를 지나 반포대교 사이 강변 남단에 위치해 있습니다. 도시의 소음과 분주함을 잊게 해주는 평화로운 공간, 소중한 쉼터가 되어주고 가족, 연인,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고 싶은 이곳 잠원 한강공원에서 엘가의 사랑의 인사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오늘 Hidden Nature Movie의 연주자, 바이올리니스트 안희윤 님이 연주하는 사랑의 인사 감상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인사는 영국의 작곡가 에드워드 엘가가 그의 약혼녀 캐롤라인을 향한 마음을 담아 작곡한 곡입니다. 엘가는 명문가의 딸인 캐롤라인과 달리 무명 작곡가로 어렵게 생활했기에 캐롤라인의 부모님은 그 둘의 만남을 거세게 반대하셨지만 그 가운데서도 둘만의 약혼식을 올렸는데요. 이 아름다운 연주곡은 마치 갖은 어려움 가운데서도 꽃을 피워낸 사랑의 결실과 같이 느껴졌습니다. 우리가 지켜나가야 할 자연과 아름다운 음악 연주, 그리고 보석과도 같이 빛나는 연주자들이 함께하는 Hidden Nature Movie. 오늘은 사랑스러움이 넘쳐나는 바이올리니스트 안희윤님이 잠원 한강공원에서 함께해 주셨는데요. 앞으로도 더 멋진 자연과 음악, 연주자들을 찾아다니겠습니다. 지금까지 Hidden Nature Movie의 배우 강예은이었습니다.